존경하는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11월 22일 손상TV 뉴스 속보 하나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미국이 무섭긴 무섭나 봅니다. 문재인 정권이 그렇게 곤조를 피웠던 지소미아 파기, 불과 6시간을 앞두고 결국 뒤로 물러섰습니다. 지소미아 파기 걷어들이고 연장하기로 결정했다는 속보입니다. 자, 이거 우리나라에서 지금 발표하기 전에 한국 정부가 오늘 일본 측에다가 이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 종료 통보를 취소하겠다는 의사를 전달했다고 지금 일본의 NHK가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정부가 오늘 공식적으로 지소미아 이것을 종료하지 않기로 했다는 것이 NHK 보도 내용입니다. 한국에서 이제 좀 막 이제 쏟아지겠죠. 저도 조금 전까지만 해도 지소미아 이렇게 파기해서는 안 된다고 그렇게 강조하는 이 오후 방송을 했습니다. 거기에서 혹시나 싶어서 제가 그 방송 중간에 말미쯤에 이 상태로 가서는 안 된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이 결국은 파기 못할 거다. 결국은 물러서고 지소미아 연장을 할 거다. 이런 꼼수를 부릴 가능성이 높다. 내가 만약에 이거 오늘 맞췄다 이러면 조국이 보다가 나도 그래도 정기가 있다. 이런 식으로 먼저 보도를 한 바 있습니다. 앞선 방송에는 그렇게 보냈습니다만은 바로 방송이 끝난 뒤에 일본에서 NHK가 이렇게 보도했다는 정보가 날아들어서 속보로 지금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NHK 방송을 보니까 일본 정부의 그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서 공식적으로 한국 측에서 한일 지소미아를 종료한다고 했던 이 통보를 취소할 계획이라고 알려왔다면서 이 같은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지금 지소미아 파기, 지금 황교안 대표께서는 지금 청와대 앞에서 이 지소미아 파기를 부르지 식 3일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적어도 지소미아 파기만은 안 된다는 것, 이거 지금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권은 오늘 밤 자정을 기해서 이 효력이 상실될 예정이었지만 조금 전까지만 해도 끝끝내로 일본에 뭐 사과가 없거나 일본이 물러서야 하면 그대로 가겠다는 식으로 깡단을 부려왔습니다. 그리고 이해찬은 무려 이미 지소미아 파기될 것으로 보고 탈출구를 찾기 위해서 그 문제를 오히려 박근혜 정권에다 뒤집어씌우는 내로남불의 극치까지 보여주었던 겁니다.
NHK는 한국 측의 지소미아 종료 통보를 취소하기로 한 만큼 아마 이 지소미아 협정의 효력도 유지될 것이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자, 근데 그 방송에 보니까 일본 정부 대변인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이 이날 오후 정례 브리핑에서 한국과의 의사소통이 계속되고 있다고 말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계속 아마 그 의사소통을 통해서 결국은 뭐 쌍방간이 한 발 뒤로 물러섰든 안 물러섰든 지소미아 파기는 거둬들인 것으로 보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하나는 일단 막았다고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갑자기 핵가닥 투해가지고 지소미아 통보했던 종료한다고 통보했던 건 취소 안 하겠다 뭐 이런 방법이겠지만, 이것까지 또 뭐 아니라고 뭐 이래 치고 나면 문재인 정권은 끝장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미국이 어느 정도 압박을 가했으면 들어주는 척하는 것도 국가 간 교역이고 흔히 말로 국가 간 비즈니스고 동맹관계 외교력이 아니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한일 간의 이 지소미아는 양국의 군사당국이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 관련 이런 정보 등을 직접 공유할 수 있도록 지난 2016년 11월에 체결한 협정입니다. 그동안에 매년 1년씩 운용 시한이 연장이 되어 왔는데 이번에 문재인 정권이 이거 안 되겠다. 국가 간의 약속을 어겼다는 일본이 경제보복이 아닌 흔히 말로 안보와 관련된 문제를 제기했더니 결국은 경제보복으로 대받아치다가 이것도 저것도 안 되니까 지소미아를 들고 나서 파기하겠다고 선포를 놓았던 것입니다. 어찌됐든 원상태로 돌아온 데 대해서는 국민 한 사람으로서 박수를 보냅니다. 그런데 올 8월에 일본 정부가 안보상 이유로 한국을 전략물자 수출 시 절차상 우대 혜택을 부여하는 화이트 국가 명단에서 제외하면서 상황이 이래까지 됐다면 앞으로는 다시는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국가 간 분쟁이 그냥 싸움으로 고집으로 아니면 자존심 싸움으로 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바로 이런 것들을 완면하게 해결하는 것이 외교력이고 외교부 장관이 해야 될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걸 잘하라고 했더니 국민의 절반을 친일파로 토착왜구로 몰았던 문재인 정권은 조금 후에 아마 제 생각에는 이와 관련해서 무슨 브리핑을 할 겁니다. 그때 국민들에게 사과를 하는지 안 하는지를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이후에 새로운 내용들은 또다시 속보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큰 문제는 지금 이런 현상대로 흘러가고 있는 이런 사실조차도 민주당이 제대로 간파하지 못하고 이해찬이가 마침 지소미아 파기될 것으로 확정을 해버리고 지소미아 파기가 확정돼도 우리하고는 아무 피해볼 게 없다. 이 책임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중에 했던 거기 때문에 파기돼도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브리핑하는 이 내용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민주당에서 공식적으로 이해찬이도 국민에게 사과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파기해도 될 것 같으면 지금 이해찬이 빨리 청와대로 달려가서 문재인 보고 파기하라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나라 일이란 게 그렇게 마음대로 멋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NHK 보도가 사실인지 아닌지는 이제 국내 신문들이 봐도 이 문제를 속보로 내보낼 것이고, 그렇게 되면 청와대에서 브리핑을 할 겁니다. 그 내용 잘 들어보시고 이후 보도 또 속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